What's up? We're on the cloud nine, baby. Something different.
오랜만에 출석 불러보겠습니다. 세림, 네, 앨런, 정모, 루비,
네,
네.
원진, 민희, 형준,
네.
네.
태형, 성민.
네.
진짜 이거 꼭꼭 이런 애들 있어 학교 가면은.
네.
아홉 개의 목소리를 가진 우리는 누구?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그럼 여기는 어디?
Hello, 러비티!
얼마 전에 성민이가 이런 말을 했죠.
우리 팀은 아홉 멤버가 사소한 것까지 겹치는 부분 없이 다 달라요. 그런데 뭔가 오묘하게 하나처럼 보여요.
성민이는 그러면 언제 우리가 다 다르다고 느꼈나요?
오, 우리는
항상?
사람은 다 다르죠.
그래, 나 내가 봤을 때 한 두 명씩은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의견을 조율할 때 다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느꼈습니다.
아,
아.
그럼 만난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아니 그래도 맞는 사람도 있는데 거의 좀 다 생각하는 게 좀 다른 것 같긴 해.
음.
다르긴 하죠.
또 우리가 서로 다르다고 느낀 순간이 있는 멤버 있나요?
음.
난 과자 취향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
어.
어,
밥 취향도
과자 취향 맞아.
음료 취향.
맞아. 밥 취향,
취향도 다 다르고.
밥 취향, 간식 취향.
입맛이 다 달라요.
어,
노래 취향.
어,
노래 취향.
노래 취향.
노래 취향 엄청 갈린다.
춤, 춤,
어.
엄청 걸리고.
춤도.
어떤 거 좋아하는지 뭐 대충 말해볼까요? 노래 장르.
저희 노래 장르로 따지면 이제 이제 형준이 형이 앞에 있으니까 형준이 형이 이제 저희 차에서 노래를 틀거든요. 이제 노래 틀면 이제 다 같이 이렇게 들으면서 에이 이러면서 가야 되는데 형준이 형 노래 취향 이제 너무
혼자, 혼자.
형준이만 즐길 수 있는.
형준이 형 혼자만 즐기는 그런 노래다 보니까 이제 저희 뒤에 성민, 앨런, 태형은 그냥 딱 이어폰 끼고 <laughs> 각자 노래 들으면서 갑니다.
아니 어제 퇴근하면서 즐겼잖아. 쑥대머리.
아 근데
하면서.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얘기를 하자면 그런 거는 이제 가끔씩 틀 때 어,
이런. 한두 번.
기분이 너무 좋을 때.
그게 가끔이었어. 별로야?
쑥대머리가 뭐야?
쑥대머리를 튼다고?
근데 아침에 스케줄 가면서 쑥대머리를 틀었다 그럼 별로 안 좋았을 것 같아. <laughs> 근데 어제는 퇴근이었으니까 좋았어.
아,
어, 퇴근이어서 받아줄 수 있었어.
퇴근이어서 받아줄 수 있었다. 우리 아빠가 좋아하겠다.
네, 그럼 이런 상황에서 각각 어떤 행동을 할지 한번 해볼까요? 친구가 나에게 화난 것 같은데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다. 우리 멤버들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오케이, 앨런 형부터.
어, 난
나는 그 화가 난 친구일 것 같은데.
Always angry.
친구가 나에게 화난 것 같다.
Ellen.
어 그냥 가서 그냥 시 그냥 냅둬요.
아, 러니 형은 냅두는 거
시간 시간 지나면서 뭐 좋아지겠지.
아, 냅둬요?
시간이 약이니까. 예.
음,
이유를 도저히 모르겠는데 일단 냅둬.
네.
어 진짜?
어.
이유가 있겠지.
덩 덩이는
그냥 냅둬.
나는 약간 난 진짜 아무리 생각했는데 이유를 모르겠어. 그러면은 약간 그 친구가 이상하다 생각하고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화내.
저도 오히려 화가 나서.
어,
아, 둘이 비슷한.
어,
어, 나-
음, 다르다.
이유가 없는데 화를 내? 너가 이상한 거야.
그럴 것 같아 나는.
나는 무조건 일단은 그 친구를 불러서 얘기를 할 것 같아. 아, 얘기를.
이거 새로운 해결 방식이네.
야,
야, 일단 옥상으로 와봐 너.
아니, 살짝 이런 이런 공개적인 이런 애들 많고 이렇게 이런 데 말고 살짝 예를 들어 보컬 보컬룸
따라와.
인적
어, 보컬룸 이런 데 딱 들어가가지고
사각지대.
보컬룸에서 불 끄고 키고.
뒷산. 너의 몸이 무너졌어.
아니 친구인데 보컬룸에 데려가요?
아, 친구야? 아, 어쨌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로
친구.
들어서.
따지면 그런 보컬룸이나 아니면 그런 방 같은데 이제 따로 불러서 얘기할 것 같아.
아, 우리로 따지면.
얘기를 해보겠다.
음.
어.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살짝 멤버들한테 이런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뭐냐 이게 내가 이상한 거냐, 쟤가 이상한 거냐 살짝 그렇게 물어보는
음.
조언을 조언을 구하는 스타일.
경우가 아, 그죠. 조언을 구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잘못했다 하면 뭐 가서 빌어야죠.
<laughs>
저는 이유 모르면 무조건 그 사람한테 물어봅니다.
음.
그러니까 상황이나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왜 화난 거야?
음.
라고 무조건 물어봐요.
음.
음.
저도 저도 뭐 이유를 일단 알아. 일단 나한테 화난 건지 먼저 일단 체크를 해야 되고 나한테 화난 게 아닐 수 있으면 내가 도와줄 수 있고 나한테 화난 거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풀 수 있으니까 물- 물어봐야죠.
아, 어. 어.
음.
음.
난 일단 사과부터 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어, 사과부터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
어, 난 일단 일단 내가 모르는 이유를 몰라주는 거에 대한 것도 미안하고 일단 일단 화난 것 같으니까 미안하다고 하고
음.
착하다.
왜 왜 그런지를 물어보는.
착하다.
아, 내가 의도치 않게 그걸 봤어요. 내가 원진이 형이 막 뭐 메모를 하는 걸 봤거든요. 근데 막 내가 뭘 잘못했을까 막 그런 걸 막 하면서 막 내가 뭐가 문제였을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막 그런 걸 봤어.
아, 네.
그래서 그거 보고 조금 아, 저 형이 정말 착한 사람이더라. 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저요? 그냥
선정대 모르세로 일관.
그냥 어, 관심 없어요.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고 그냥 손절.
우리의 여기까지.
아, 저 사람은 이미 끝났다.
나한테 화내? 어, 뭐, 뭐 안 보면 되니까.
저 좋은 연이었다.
난 여기까지.
우정이 무너졌다.
<laughs>
정모 형 살짝 그런 스타일.
저는 오늘 하루를 아, 그, 그 신고가 하는 시점부터 한 행동들을 이렇게 생- 생각하는
어,
되짚어 볼 것 같아요.
어, 되짚어 보는 그러니까 예, 예, 추측해가지고 뭐지 다시 갈 것 같아요.
혼자 혼자 일단 생각 생각하고 추측한다.
음. 와, 근데 우리 한 명도 겹치는 사람이 없어.
야, 다 다르다.
다 다르다.
다 다르네. 아, 그러면 그럼 진짜 행복한 일이 생겼을 때 주변에 티를 많이 낸다, 안 낸다. 낸다면 어떻게 내는가?
나는 나는 주변 티 많이 내는 스타일인데.
티를 안 내도 근데 행복하면 행복해
아니, 그러니까
맞아.
보이잖아 사람이.
티를 티를 안 내려 해도 막 주변에서 갑자기 막 저기 숨어서 웃고 있으면은 진짜 좋은 일 있나 보다 막 그런 거죠. 뭐.
나는 안 좋은 일이면 티를 안 내려고 하는데 좋은 일은 티 내려고 하는 것 같아. 티 내려고가 아니라 티가 나는 것 같아.
음,
근데 막 만약에 뭐 티를 안 내야 되는 상황이면 안 낼 수 있긴 하지만
그치, 안 내야 되는 상황이면 안 되겠지.
맞아.
<laughs> 뭐 다 우울하고 막 갑자기 다 안 좋은 일인데 나한테만 좋은 일이 생겼어.
어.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러면 안 되겠지만 좀 행복한 일은 이제 주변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으니 티를 내죠.
그럼 우울한 척하지. 음.
저는 티 안 내요.
왜 안 내요?
왜 안 내요?
그러게요. 이유는 없어요.
아니 근데 근데 나도 나도 안 내는 편이야. 왜냐면 내가 티를 내면 다른 친구들 공감 안 될까 봐.
행복한 건 나만 알고 있겠다 이거예요?
아니 근데 왜 행복하는지 이제 알게 되면
말하기-
아하.
공감이 안, 안, 안 될까 봐.
아, 아 살짝 웃긴 밈 발견했는데 나도 앨런 형한테만 공유 이런 거 하는 것처럼 살짝 공감이 안 될까 봐.
아니 나 난 그냥 내 노 그냥 좋아하는 노래 들으면 기분이 좋고 그러는데 다른 사람 내 노래 취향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런 거예요.
아. 아. 아, 사, 너무 사소한 행복이라서 아, 그 좋- 좋네요.
네.
네, 성민이 말대로 저희 아홉 명 각자의 개성이 너무 뚜렷한데요.
딱 하나 변하지 않는 공통점이 있죠.
크래비티를 사랑하는 거.
어허, 또 있습니다.
러비티를 사랑하는 거.
그럼 사랑하는 러비티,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꾸루뚝.